자, 들어가자. 항상 달달한 점검 보상. 이가 썩겠다 썩어. 드디어 나온 불 속성 대검 캐릭터 데히야. 특히 사성 라인도 은근히 좋아. 베넷이 없는 사람들은 이번 기회에 꼭 뽑아두라고. 스타더스트 초기화 나린이 뒤얽인 인연사고. 아까 받았던 원석도 교환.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의 꽃이자 심장인 마신임무 보상을 꼭 받아야 돼. 뒤얽힌 인연 총 20개를 주니 이거 못 참아. 자, 가보자고. 아니 또 고봉밥이야. 단차를 노려보자. 심장 쫄렸지만 다행히도 겟. 일단 데히야 후기를 말해보자면 성능 관해선 잘 모르겠지만 가무랑 쓰니까 꽤 좋던데 특히 타격감이 매우 마음에 들었어. 원소 폭발을 쓰면 댐프 시로를 시전하는데 이게 은근히 타격감이 지린단 말이지. 무엇보다 모델링이 나쁘지 않아. 나에게는 이것만으로 뽑을 이유는 충분. 그리고 레벨업 돌파 재료가 번데기야. 아라이탐 키우느라 힘들었는데 또 번데기를 먹여야 돼. 아니 번데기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번데기가 맛있긴 해요.
맞긴 해. 이번에 데히야 전설 임무랑 파루잔 초대 이벤트가 나왔어. 지금 다 하면 먹을 게 없으니 천천히 즐겨보자고. 그리고 이번 마신임무, 이야 떡밥이 엄청 많던데 특히 충격적인 장면을 뽑으라면 케이아 알베리히라는 이름은 이미 알고 있었고 심연 교단 창시자의 후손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놀랐어. 그리고 켈리아 NPC도 굉장히 오랜만이더라고. 특히 연기가 고트급이야.
너도 그분의 힘을 목격하지 않았느냐? 일곱 신이 그런 기적을 내린 적 있나? 필시 일곱 신보다 더 높은 신이시다. 죄인이라니! 어처구니 없군!
생명이여, 왜 무릎을 꿇느냐? 공포와 미지에 무릎을 꿇는 것이냐? 아니면 힘이 탐나서 무릎을 꿇는 것이냐?
이번 스토리 때 나온 의문의 목소리. 과연 누굴까? 개인적으로는 또 다른 마신급 인물이라고 추측 중이야. 취취족이 말하는 것도 어색했고 내 여행자가 남행자로 변했어요. 진짜 순간 당황했다고. 마지막 여행자는 진짜 전설이다. 아무튼 이렇게 3.5 업데이트를 짧게나마 즐겨봤어. 나머지는 아껴 먹으려고 남겼지. 지금 다 먹으면 체한다 체해. 수많은 떡밥들이 존재했던 이번 마신임무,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걸. 그럼 뿅!